안녕하세요. 슬슬 날씨가 추워지면서 전기장판 꺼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잠깐, 오랜만에 꺼낸 전기장판 그냥 덥석 켜면 안 된다는 사실. 오늘은 전기장판 켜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것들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전선 상태 꼼꼼히 확인하기. 전기장판의 생명은 바로 전선인데요. 전선이 꼬이거나 눌린 곳은 없는지, 꺾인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해요. 전선 손상은 화재나 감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온도 조절기 점검은 필수. 온도 조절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 온도 조절기가 파손되었거나 전원이 잘 켜지지 않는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제조사에 문의해야 합니다. 온도 조절기는 생각보다 약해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고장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케이씨 마크 확인은 기본 중에 기본. 안전을 위해 케이씨 인증 마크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케이씨 인증 마크는 국가에서 안전성을 검증했다는 의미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이엠에프 인증 마크도 함께 확인하면 더욱 안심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멀티탭 사용은 절대 금지. 전기장판은 소비 전력이 높기 때문에 멀티탭에 연결하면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 꼭 벽에 있는 콘센트에 단독으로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문어발식 멀티탭 사용은 화재의 지름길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주변에 불 붙기 쉬운 물건은 치워주세요. 전기장판 주변에는 커튼, 종이, 옷가지 등 불이 붙기 쉬운 물건들을 최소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려 두어야 해요. 특히 난방기기 주변에는 이불이나 커튼 같은 가연물을 일 미터 이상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외출하거나 잠들기 전에는 반드시 전원 차단. 잠깐 외출할 때나 잠들기 전에는 전기장판 전원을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 깜빡하고 켜놓고 나가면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꼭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너무 두꺼운 이불은 피해주세요. 전기장판 위에 두꺼운 이불이나 담요를 덮고 사용하면 열이 갇혀서 내부 온도가 너무 높아질 수 있어요. 또한 라텍스 매트와 같이 열이 잘 빠지지 않는 소재는 함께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피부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 전기장판을 장시간 사용할 때는 피부가 직접 닿지 않도록 얇은 요나 담요를 깔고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는 저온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세탁은 조심조심. 전기장판을 세탁할 때는 제조사의 세탁 지침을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세탁 과정에서 전기장판을 접거나 비틀어 건조하면 내부 열선이 파손될 수 있으니 손 세탁하거나 세탁망에 넣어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전기장판에도 수명이 있다는 사실. 전기장판은 오래 사용하면 내부 열선이 열에 반복적으로 노출되어 성능이 떨어지고 위험해질 수 있어요. 삼십오 년 주기로 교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상 징후가 보이면 즉시 사용 중단. 전기장판을 사용하는 도중에 타는 냄새가 나거나 특정 부위가 유난히 뜨거워지는 등의 이상 신호가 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점검을 받는 것이 좋아요. 자, 오늘은 전기장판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요. 안녕.